거물들이 왜 이래? 중국 없이는 안돼요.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요즘 중국의 수도인 베이징의 풍경을 한마디로 요약한 겁니다. 무슨 얘기냐고요? 지금 전 세계 거물들, 자동차 거물도 있고요. IT 거물도 있습니다. 중국 베이징을 찾아가서 지금 구애하기에 정신이 없습니다. 당장 테슬라의 일론머스크만 하더라도 중국 방문을 했잖아요. 리창 국무총리 면담을 끝냈습니다. 그러면서 자율주행 서비스 출시 관련된 허가 받아냈습니다. 예, 그만큼 말입니다. 자율주행 서비스를 중국에서 하겠다는 거예요. 테슬라도. 애플도 말입니다. 예, 정가 원칙의 판매를 접고요. 아이폰 5% 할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에서. 그러면서 중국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요. 중국 맞춤형 반도체 H20이나 L20을 개발해서 중국에만 판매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또 중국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인텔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우디 3라는 중국용 제품만이 쓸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서 6월에서 9월 사이에 출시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예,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세계 기업인들은요, 어느 누구 할 것 없이 말입니다. 지금 중국으로 중국으로 계속 달려가고 있습니다. 독일의 폭스바겐 올리버 블루메 회장도 베이징으로 달려갔고요. GM의 메리 베라 회장도 달려갔습니다. 벤츠 있잖아요. 벤츠. 예, 칼 리니우스인가요? 칼 리니우스 회장도 달려갔고요. BMW 올리버 집세 회장도 달려갔습니다. 심지어 일본 닛산의 우치다 마고토 CEO도 베이징으로 총출동을 했습니다. 14억 중국 소비자를 놓칠 수 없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중국 시장에 계속 간다는 뜻이죠. 사실 기업인들 입장에서는요, 미중 충돌이 심각하잖아요. 이게 미국 입장을 들어야 될지 중국 입장을 들어야 될지, 중국의 공장이 있는 글로벌 거물들 입장에서는 진짜 헷갈립니다.
그러면서 말입니다. 미국과 중국 사이를 오가면서 지금 줄타기 외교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한쪽에 가서는 사랑한다, 다른 한쪽에 가서는 협조하겠다, 이렇게 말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많은 업체들이요, 중국은 현지화로 지금 승부수를 걸고 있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중국의 14억 인구를 포기하지 않겠다. 뭐 인도가 인구가 더 많다고 하지만 중국의 인구가 그만큼 소비력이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돈도 이미 중국은 많고요. 게다가 말입니다. 중국의 성장률이 2024년 1분기에 5.3%까지 성장했다는 뜻이잖아요. 이것은 글로벌 거물들 입장에서는 중국 없인 안 돼 하는 이야기가 현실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중국은 미중 충돌, 여기에다가 유럽과 중국의 충돌, 이 충돌이 있지만 자유진영과 굉장한 충돌이 있지만 중국은 스스로 지금 성장한다는데 거기에 방점을 두고 저는 많은 기업인들이, 글로벌 거물들이 지금 중국을 찾아가서 구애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말입니다. 중국의 주식시장도 약간 약간 달라집니다. 상해 종합지수도 말입니다. 지난 2월 5일에 2702.19까지 떨어졌었거든요. 그러던 것이 지금은 3113.07까지 올라갔습니다. 3100까지 올라갔으니까 2023년 7월 28일에 3275.93까지 올라갔던 것, 뭐 그때처럼 지금 올라가고 있다는 뜻인가요? 지금 2020년 최악대보다 더 많이 떨어졌던 게 2024년 2월 5일이었는데 그것을 뚫고 점점 위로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해도 틀리는 게 아닌가요? 실제로는 그렇습니다. 물론 주식시장은요, 이게 워낙 부양을 많이 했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올라간다는 이야기도 합니다. 증시안정기금만 하더라도 지난 1월 23일에 2조 위안, 우리 돈으로 372조를 쏟아 부었잖아요. 여기다가 신국 구조라고 해서 말입니다. 중국판 value 프로그램도 지금 강화를 하거든요. 상장 폐지나 IPO, 상장하는 거죠. 기업 공개에 대한 조건도 강화한다든가 배당을 늘린다든가 이런 value 프로그램까지 가동을 하니까 주가가 쭉쭉 올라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실질적으로 중국 상하이 종합주가지수도 많이 올라갔지만 홍콩 H지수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지금 현재 말입니다. 4월 29일 현재 예, 6282.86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예, 2024년 1월 22일에 5000이 깨질 뻔했거든요. 예, 5001.95까지 떨어진 적도 있는데 이게 그만큼 말입니다. 중국의 경제가 어떤 식이든 돈을 엄청나게 뿌려놓으니까 좀 더 매력이 넘쳐졌고요. 또 매력이 넘쳐지니까 너도 나도 중국으로 중국으로 달려가고 있는 모양새 저는 당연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렸던 것 중에 실사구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중국의 14억 인구를 포기하면 안 된다. 중요한 것은 상호주의 원칙하에 중국에도 우리 그 맞대응하는 게 필요하다. 그 말씀 계속 드려왔습니다. 예, 중국이 거대 시장을 가지고 있는 건 맞아요. 그런데 이게 쉐쉐하면서 4대주의로 저는 중국에 접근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지금 글로벌 CEO 어느 누구도 말입니다. 4대 주의를 가지고 중국 시장에 접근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저는 우리도 말입니다. 당당한 외교로 저는 중국 시장에 접근하고요. 실사구시 차원에서 상호주의 원칙을 지키는 차원에서 중국 시장을 공략하는 것 저는 잊지 말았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이 그게 가장 중요한 시점이 아닐까 싶어요. 절대로 중국을 무시할 필요도 없고요. 또 중국을 무시해서 우리에게 손해되는 짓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당하게 말입니다. 대한민국의 예, 대한민국인답게 저는 중국에 접근하고요. 거기에 필요한 역량 갖췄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저는요. 주가가 많이 올라간다 손 치더라도요. 예, 저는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 사람이라서 당분간은 중국에 대한 투자는 생각지 않을 생각입니다. 뭐 언젠가는 저도 투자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지금은 아니라는 뜻이에요. 예, 지금 뭐 투자하면 주가가 올라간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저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무리하게 제가 돈도 없는 상태에서 중국 시장까지 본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항상 경계감을 잃지 않고 중국 시장을 바라보는 것은 그 어느 때보다 열심히 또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